오늘은 십이월 첫 주에 성찬 예배를 드린 여러분, 또 한 주간도 이겨내시고 또 한 달도 이겨내시고 함께 오셔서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자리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일을 또 이천십육 년을 통해서 마감하고 또 이십칠 년에도 좋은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설교 말씀이 로마서를 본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믿음으로 주어지는 구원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 중에 있는 사람인데 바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신득의라는 교리를 올려서 바울 서신의 놀라운 책이 바로 로마서인데 일 장부터 십일 절까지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가 기록되어 있고, 또 십이 장부터는 오늘부터 읽었던 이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전에 이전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달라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말씀의 제목이 변화되는 삶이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예수 믿어서 의롭게 된 사람입니다. 이제 그의 삶도 의로워져야 되고 새롭게 달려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변화를 말씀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내성적인 이 소년이 청년에 올라가서까지 아주 내성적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기가 두려워하고 누군가 앞에 서 있기만 하면 얼굴이 빨개지고, 특히 사람 앞에 선다는 것은 이 청년에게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런 성격 탓에 소년에게는 친구도 없을 뿐만 아니라 가족관계도 그렇게 편한 관계가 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생활의 외로움을 이겨내기 힘들던 소년은 이렇게 내가 소심한 모습으로 평생을 살아갈 수 있을 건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작심하죠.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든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반드시 미소를 머금고 그리고 한 가지 이상 칭찬을 하자. 이것이 바로 이 소년이 정한 목표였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힘들었습니다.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 도망치고 싶은 생각도 많았답니다. 그러나 굳은 결심으로 만나는 사람에게 늘 칭찬했어요.
사람들은 만날 때마다 좋은 말을 해주는 이 소년에게, 이 청년에게 관심을 갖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과 대화를 통해 이 청년은 나중에 훗날 엄청난 갈변가가 되었고 또 극작가가 되었다. 바로 영국에서 가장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는 작가 중에 한 사람인데 바로 버나드 쇼, 유명한 사람이라 이것입니다. 이처럼 변화는 가만히 있는데 일어난 것이 아니다. 뭔가 변화는 내가 변화되기를 결심하고 변화된 삶을 시작해야 된다. 여러분, 예수 믿고 그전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었으면 예수님답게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과 생각과 예수님 마음으로 끊임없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상급이 있고 우리의 능력이 있고 우리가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들여 우리를 구원하셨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변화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변화되어야 하는데, 여러분, 변화되지 않아서는 안 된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절에 뭐라고 그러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너희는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변해야 될까? 간단한 얘기 같지만 오늘 몇 가지로 함께 은혜 나눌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첫째로 마음을 새롭게 해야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바울은 성도의 삶 자체가 거룩한 산 제사가 되기 위한 조건의 하나로 바로 뭐냐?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했어요. 마음이 변화되라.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향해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마음의 변화죠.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마음이 변화되는가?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래 선하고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선하고 아름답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니라 말씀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우리를 선하고 가장 아름답고 착하게 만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왜 선한 사람이 되지 못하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우리의 마음이 선한 마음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망가졌습니다. 우리 마음이 변해버린 거죠. 우리 모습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말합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 마음을 내 마음에 두기 싫어하니까 나의 마음은 선한 마음이 아니라 어때요? 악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과 삼십일 절 한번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입니다. 일 장이니까 조금 더 넘어가시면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시작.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버려버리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 내 마음에 떠나버리니까 이런 것들로 가득 찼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텐데 하나님 마음을 버려버리니까 그 안에 악독한 마음이 들어오게 돼. 우리에게 비방하고 시기의 말, 질투의 말, 남 비방하는 말, 칭찬과 격려, 용서는 없는 말이 난무합니다. 무지몽매한 말들이 여러분 어찌 보면 살인과 비수처럼 찍혀지는 말들이 우리 인생의 삶 속에 얼마나 일어나는지 몰라요. 어, 요즘에 그, 어, 광화문 내거리에서 어, 횃불을 들고 엄청난 에, 국민의 뜻을 전하는 일들을 보면, 물론 좀 횃불을 들고 나라가 잘 되기를 원하고 어떤 소기의 목적을 이루는 건 참 좋은 것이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생각 없는 말, 포악한 말, 무지한 말을 하고 싶은 대로 쏟아버립니다. 너무나 정제되지 않고 절대되지 않은 언어가 난무해버려요. 물론 나라는 잘 돼야 됩니다. 고쳐져야 됩니다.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생각하지 못한 언어들이, 심사들이 나타날 때 너무나 마음이 아프더라 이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변화가 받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어, 대통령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우리 한국의 교회 지도자 두 분이 가서 상담을 했습니다. 김삼환 목사님이란 분은 같이 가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시편 이십삼 편을 읽어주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십시다. 또 김장한 목사님은 극동방송 이사장인데 이분은 어떤 말을 했냐면 로마서 오늘 십이 장의 말씀을 다 읽어줬어요. 우리 마음이 어떻게 변해야 된다, 어떻게 돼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살면서 정말 진정한 믿음의 복된 자는 뭐냐? 그 마음이 새롭게 변화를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마음이 악독함이 있고 악이 있고 우리에게 다툼이 있고 시기가 있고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다면 우리는 인생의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선하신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항상 들어와서 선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이런 우리를 향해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 마음이 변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말씀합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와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 절의 말씀 보면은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말씀했습니다. 여기 말씀 보면 두 단어인데 뭐냐? 바로 온유와 겸손이라 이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온유와 겸손으로 담으라 이것입니다. 온유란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유의 열매는 뭐냐면 큰 황소가 주인의 말에 잘 길들여진 생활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온유예요. 힘이 얼마나 셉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삐로 어린아이가 잡아도 이리 가면 이리 가고 저리 가면 저리 가고 이렇게 잘 길들여진 소 같은 것이 바로 온유라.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건 하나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잘 길들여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믿어지고 말씀에 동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모습이 되는 거죠. 근데 겸손이라는 건 뭐냐면 겸손이란 하나님의 말씀 아래 나의 마음을 두는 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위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밑에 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청종하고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뜻을 이루어가고 그래야 되는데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늘 내 마음이 앞서는 겁니다. 겸손하지 못하는 거죠. 머리만 숙이고 허리만 굽신한다고 해서 이런 겸손한 것, 그게 아니에요. 내 생각이 앞서면 여러분 겸손이 아니에요. 말씀보다 앞서고 주님보다 앞서면 안 되는 겁니다. 바로 그 결과는 실패와 고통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겸손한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 아래 내가 두는 겁니다. 성경의 말씀 보면은 유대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갈 때 그때 처음에 성이 뭐냐? 여리고성이지 않습니까? 여리고성을 들어가려는데 난공불락의 성은 도저히 우리의 힘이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어요. 뭐라 그랬냐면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해 뜨기 전에 한번 성위를 돌아라. 두 번째 날도 그렇게 하고 세 번째 날도 그렇게 하고 여섯 번째까지 그렇게 하고 일곱 번째 날 일곱 번 돌아라 이것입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지르라고 했어요. 이거는 쉽지요. 참 쉬운 거예요. 이렇게 쉽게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니까 난공불락의 성이 다 무너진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정말 할렐루야죠. 그리고 또 조금 더 들어가니까 뭐가 있냐? 아이성이라는 거예요. 아이성. 아이성은 이 여리고성의 반에 조그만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할 때 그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생각을, 아, 이건 쉽지. 이건 별것 아니지. 이건 우리가 삼천 명만 군인을 갖다 집어넣으면 이 성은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거야. 라는 인간의 단조로운 단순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 가만히 걷기만 해도 여리고성이 무너졌는데 삼백 명 정도로 가지고 데리고 가면 이 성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결과는 어때요? 삼천 명이 대패, 대패했어요. 여기에 우리의 귀한 뜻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가면 여리고성 아니 어떤 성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은 내 생각이 앞선다면 아이성 같은 더 작은 성도 물리칠 수 없다는 거예요. 인생이 실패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으려면 늘 겸손과 온유인데, 겸손은 하나님의 말씀 아래 나의 마음을 두는 겁니다. 항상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보다 얼마나 앞서기 때문에 내 생각이 옳고 내 마음이 옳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이 너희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그랬습니다. 그런 마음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에요. 그저 내 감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잘 분별해야 돼요. 할렐루야. 내 감정에 치우쳐서 내 마음을 하나님 마음으로 둔갑시키면 안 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끝은 고난이고 어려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구약의 성경에 보면 성막에서 큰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하죠. 그랬을 때 성막에 필요한 기구들을 다 모양이 있습니다. 규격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노아의 방주시대 방주 지을 때 그 하나하나까지의 규격의 설계가 다 있는 것처럼 성막의 기구를 만들 때는 다 제한이 되어 있어요. 이건 이렇게 만들고 이건 이렇게 만들라. 그런데 성막에 들어갈 첫 입구에 물두멍이라는 큰 이 대야의 그릇이 있는데 그것은 제한이 없어요. 제한이. 성경은 제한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물두멍에 무슨 일을 하냐면 이 물이 수평이 됐을 때 바라보면 자기 얼굴이 다 보이는 거예요. 나가 보이는 거예요. 나가 보여요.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성전의 성막에 예배하러 들어갈 때는 그 손을 다 씻는 겁니다. 다 깨끗이 씻는 겁니다. 그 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떤 영적인 의미냐면 제한이 없다는 것은 나의 모습을 다 볼 수 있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아니, 나는 이건 안 보여주고 요거만 보여주고 안 된다 이거. 크면 클수록 좋은 겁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제한과 규격을 두지 아니하고 크게 볼 수 있도록 제한 두지 않았어요. 누구든지 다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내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볼 수 있도록 그 거울로 보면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필요하다면 씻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씻는 것이 아니라 씻고 싶은 대로 씻는 거예요. 제한을 두지 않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죠. 할렐루야.
우리가 제한이 없다는 건 여러분, 무한히 자기를 돌아보고 무한히 죄를 씻으라는 의미가 아닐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변화를 받아 새롭게 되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서 주의 기뻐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마음이 안 변하면 안 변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란 것도 여러분 마음 뺐을 때 최고지 마음 뺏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말씀을 이렇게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라고 말씀입니다. 마음을 드린다는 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오늘 이 시대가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부터 변화가 되어서 할렐루야. 로마서 십이 장 이후의 말씀에 따라가며 은혜를 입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너희는 세상을 본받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여기 이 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랬는데 이 세대가 뭐냐면 오늘 세상을 말합니다. 세상. 오늘 우리가 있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교회 안과 교회 밖을 구별하는데 교회 밖은 어찌 보면 세상이요. 그리고 교회 안은 세상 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한 자리에 우리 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오늘도 지금도 여러분 교회 밖에 서는 사람이 있고 교회 안에 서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 구별돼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다시 말한다면 세상의 가치관을 살아간 사람이 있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간 사람이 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걸 택하실래요? 세상의 가치, 세상의 좋은 것, 세상의 유익만 따라가 추구하며 나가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장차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 주의 뜻을 따라가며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따라간다면 오늘 세상을 본받지 않은 그런 믿음의 가치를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가장 가치 보면 선하고 착한 같지만 그 안에는 뭐냐면 철저하게 자기중심이에요. 자기중심. 내가 땅 사면 배부르고 기분 좋고, 내가 돈 많으면 더 기분 좋고, 내가 올라가면 더 좋고, 내가 출세하면 더 좋고, 남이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뭐냐면 제일 축복이 뭐냐면 배려의식이에요. 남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남을 생각할 수 있다면 세상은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뭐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바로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 보면 세상의 가치관이 나오죠. 육신의 정욕이라고 그랬죠. 또 육체의 쾌락으로 했죠. 안목의 정욕이라고 그랬지. 눈의 쾌락과 이생의 자랑, 즉 자기 것을 자랑하는 마음이 세상의 마음이라고 말이에요. 구별해 본다면, 꼭 그렇게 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고 말이죠. 왜? 쾌락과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고 자기 중심적인 마음이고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이 세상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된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칠 장 칠 절에 예수님은 세상의 특징을 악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 육 절의 말씀 보면은 예수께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본인이 말씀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우리가 믿는 믿음의 자녀들의 가치관이 다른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마음이 변화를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변화 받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마음이, 이런 세상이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증거한다는 것이 얼마나 여러분 귀중하고 축복인지 몰라요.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고 부활의 주님을 만난 스데반 집사가 변화를 받아서 그가 그 강팍하고 어떤 교권과 율법에 꼭꼭 묶여있던 유대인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 사도행전 칠 장 전체가 다 뭐냐? 바로 스데반 집사의 설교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모세 선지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걸 증거하고 부활의 능력을 증거하는 분이 바로 누구냐? 바로 이 스데반 집사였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못 듣는 겁니다. 아니, 너희가 죽인 예수가 메시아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어야 산다고, 그를 믿어야 부활한다고, 그래 영생을 얻는다고 이렇게 말을 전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더라 그랬습니다. 아니, 마음에 찔리면 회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회개는커녕 이를 갈고 죽겠다는 겁니다. 죽겠다는 겁니다. 미움이 생기고 원망이 생겨요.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의 말씀 보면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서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내쳤다 말씀했어요. 돌 맞고 죽은 사람이 누구냐? 순교한 사람이 스데반 집사라 이것입니다. 왜? 유대인들에게, 세상에게 이 말씀을, 가치를, 주님의 가치를 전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가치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스데반의 소리를 안 들으려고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습니다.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건 스데반을 쳐 죽인 그 자신들에게 비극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왜 안 듣습니까? 망하려고 작정하기 때문에 안 듣는 거예요. 주님은 이걸 바꾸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고 비전이 달라지고 꿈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사람이란 건 간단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벽돌 한 장씩을 받는다면 하나는 다리를 놓고 하나는 벽을 쌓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 내게 망치 하나를 줬다면 그 다리 놓은 것을 허물 수도 있고 아니면 벽을 허무는데 일도 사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간단해요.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 겁니다. 저는 우리의 모두의 마음과 생각과 가치관이 주의 능력으로 바꿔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사랑, 나 중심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사람의 사랑으로 가치관으로 우리가 바꿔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잠깐 옆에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해 봅니다. 아, 그의 십일 장 삼십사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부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아래 귀한 말씀이 있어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주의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하나님의 신명막측한 말씀을 서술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절에 바로 나오지요. 십이 장 이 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라는 말씀이죠. 무엇든지 결정할 때, 우리가 무엇인지 판단할 때 자기 생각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왜 그래야 되냐면 우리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야 돼요. 내 뜻대로 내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지혜 중에 지혜라고 말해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살면 나의 삶의 태도가 당연히 변화됩니다. 그전에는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했습니다. 내가 주인이고 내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그 다음에 안식일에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자 하여 모였다 했습니다. 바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죠. 다 모였다. 그리고 말씀을 들려줬다. 그 말씀이 뭐냐? 고린도전서 일 장 팔십팔 절의 말씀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이죠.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들이 믿습니다. 은혜를 입습니다. 변화가 됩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삼 절 이하의 말씀 보면 누가 나오냐면 고넬료의 가정이 나오는데, 고넬료가 누구를 청합니까? 베드로 목사를 청합니다. 자기 집에 유하게 하시고 말씀 듣게 합니다. 그리고 고넬료가 베드로 앞에 말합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냈는데 오셨으니 참 잘했습니다. 이제 우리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이 모든 걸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나왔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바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하나님의 뜻을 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한다 이것입니다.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어떻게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 주의 뜻대로 살아가냐. 항상 말씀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안 풀어주겠어요? 다 풀어주죠. 세상의 가치와 논리와 세상의 이기와 유익대로 간다면 하나님께 막아버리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감사하면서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죽어야 마땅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을 주셨고 독생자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게 하셔서 이렇게 영생을 얻는 복된 자가 되시니 얼마나 여러분 감사합니까? 참 기가 막히죠. 너무나 축복이요 축복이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자고 말이야. 할렐루야. 변화를 받아, 변화를 받아. 일 년 동안 우리 성도를 하나님 지켜주셔서 우리 거성교회라는 공동체가 이렇게 우뚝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여러분의 생각 속에, 여러분의 환경 속에, 여러분 기도 속에 변화를 받아서 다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은혜를 부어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가 너무나 감사해요. 어제 제가 어느 한 가정을 심방을 갔어요. 이제 처음 교회에 나오신 분인데 심방 가서 교패를 붙이고 같이 예배를 드려주고 이렇게 보는데, 물론 교회 오기 전에는 세상 다른 교를 섬기고 세상 가치와 세상 도덕대로 따라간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주님 앞에 왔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된 믿음의 신앙을 고백한 뒤로는 뭐야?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관을 다 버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찌들었던 우상을 다 버리고 다 해야 돼요. 그리고 새롭게 새 마음으로 덧입어야 돼. 그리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공급돼서 거듭남의 능력과 부활의 은혜를 체험하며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위대한 역사의 축복 도구로 삼아야 되는 할렐루야. 예배 드리고 나니까 별게 다 나와요. 막 농속에서 이만한 불상도 나오고 막 그냥 부적도 나오고 향도 나오고 촛대도 나오고 어? 무슨 법헌이란 책도 이만한 두꺼운 책이 나오고 또 그림 달력 큰 뭐 나오고 아무튼 조그만 달력까지도 그냥 보살 달력이 나오고 어? 다 갖고 갖고.
그래서 아주 뒤에다 차에다 한테 싣고 갔다니까요. 그러면 생각했어요. 아, 사람이 변하기가 이렇게 쉽. 참 복음이 빨리 들어가야 돼. 복음이 있어야 인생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생활이 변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는 믿음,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의 가운데 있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할렐루야. 예, 초신자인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그것을 방에다 걸어놓고 방에다 놨던 그 신앙인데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얼마나 어렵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주의 신이 아니면, 주의 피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변화돼서 새로운 비전과 꿈을 가지고 나간다는 생각을 할 때 여러분, 우리 얼마나 감사한 거야. 너무나 감사한 거야. 예. 여러분, 할렐루야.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더 좋은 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자고요. 나의 뜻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세상 가치가 아니라 오늘도 우리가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게 바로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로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시켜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된 자로서 마땅한 도리입니다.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 하나님 뜻을 분별하며 나가는 믿음의 귀하고 복된 우리 권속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